죽겠는데? 죽었다. 어? 에? 원래? 저기 있다. 아, 왜 이걸 왜 이게 나와? 깜짝아. 어디 갔어? 얘 왜 이래? 왜, 뭐, 왜 이래? 생긴 왜, 왜 있다고야? 잠깐만. 얘 무빙 왜 있다고야? 뭐, 뭐, 잠깐만, 잠깐만. 무빙 이상해. 살려줘. 아니, 무, 야, 잠깐만. 쟤 무빙 왜 저래? 쟤 뭐야, 저거? 이상해. 렉인가? 진짜 핵이야? 세상에. 야, 이제 우리 세, 네 명이서 핵 하나 상대 못합니까? 나는 핑이 안 좋은 줄 알았어, 처음에. 야, 저거 어떻게 하냐? 야, 가려면 저거 삼 대일, 사 대일 맞짱 떠야 돼, 얘들아. 야, 맞짱 같이 가, 그냥. 어, 무적 핵도 아니고 말이야. 그러니까 우리 아직 십일 분이야, 십일 분이야, 아직. 다 같이 그냥 가서 끝내면 돼. 겁먹지 마, 친구들. 좀 밀리지도 않냐, 저거? 근데 이거는 뭐 보트킥도 없어? 근데 웃기다. 좀 경쟁, 아이씨, 자꾸, 아, 자꾸 경쟁하는 게임에서 보트킥 나오는 것도 좀 웃기네. 마음에 안 들면 쫓아내면 되잖아. 아, 야, 밀리지도 않아. 쟤 피 안 다냐? 어? 죽겠는데? 죽었다. 어? 에? 원래? 원래? 밀리지도 않아, 저거. 웃기네, 저거. 아, 피 안 달아? 십칠 몇 대 때렸는데 지금. 애들아, 끝났어. 거의 도움. 아, 자꾸, 씨, 어디야? 어. 미쳤네, 저거. 기다려봐. 야! 배더지 한두, 두, 세, 두 판 정도만 더 하고 갈. 저 왜 피가 안 달아, 저거? 뭐해, 저거? 때려! 뭐, 저 떨어지지도. 어디로 오게? 잡아! 어디야? 짚라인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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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<laughs> 이건 선 넘은 거 아니냐고. 미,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야, 우선 기지 먹어, 일로와. 야, 여기서 꼼짝달싹 못하게. 나도 인챈트 할래, 그리고. 야, 저 우, 웃자냐, 저거? 남의 기지에서 인챈트 못 쓰나 보지? 야, 저 웃자냐, 저거? 야, 너, 넌 이미 표, 포위됐다. 야, 여기 막아, 이제. 너는 이미 포위됐다. 나와. 때려! 오케이! 야, 씨. 그래, 아무리 핵이어봤자. 일부러 놀아준대.